우후! 풀어졌어! 드디어 이때가 왔네요. 트위치 최고의 아이돌 코은이의 호화찬란한 데뷔예요. 나를 기다리고 있는 전국의 트수들이 있으니까 그것에 대답해주는 것이 아이돌의 역할! 귀염뽀짝 세젤리의 투테이의 앵두 같은 입술이 자랑인 나의 애교를 천국의 트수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릴게요. 어? 이 저의 애교를 원하나요? 좋아요. 제가 달콤한 행복을 드리는 대신 여러분들의 마음을 받아가겠어요. 에이, 달달 촉촉한 코니 애교 받아라! 마카롱 다메다메, 추파춥스 다메다메, 오니짜마에게 줄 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코니 입술. 다른 그 누구보다도 코니를 제일 사랑해줘. 해줘 해줘. 오? 저의 애교가 어떠셨나요? 모두 저의 애교에 빠져서 평생 저의 충실한 노예가 되어주시와요. 우후.
아, 안 돼! 아.